안녕하세요, 김땡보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 년 유월 이일입니다. 오늘 전반적으로 미국 시장이 전부 다 올, 이제 상승장으로 보이는데요. 에스앤피도 이렇게 초록불이 좀 많이 보이네요. 어, 오늘은 뭘 살까 또 이제 열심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근데 뭐 다 이렇게 올라가니까 뭐 뭘 사야 될지 또 고민이네요. 뭐. <laughs> 예, 그래서 열심히 보고 있고, 리츠 이티에프 역시 뭐 살 거 없을 땐 이티에프인데, 아예 좀 뭐가 소리가 뭐 부시럭부시럭 거리죠? 옆에서 아들이 아직 앉아가지고 제가 지금 <laughs> 앉아서 지금 그냥 어쩔 수 없이 방송 켰으면 너무 늦으면 또 다음날이 힘들어서 지금 켰는데 어쩔 수 없이 저 옆에서 예, 냅두고 있습니다. 예. <laughs> 아, 그래서, 아, 그리고 배당이 나왔습니다. 유월 일일하고 유월 이일에 배당이 나왔는데 어떤 주식이냐면은 에스피에이치디 배당이 나왔고요. 어, 요거는 제가 월말에 다시 한번 저의 이제 투자 내역 정리할 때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뭐, 그래서 보고 있으니까 오늘 제 주식이, 어, 사만 달러가 넘었, 넘, 넘었네요. 투자 금액이. 아, 좋습니다. 사만 달러가 넘었고, 연 배당금은 천칠백삼십삼 달러. 제 목표가 월 배당 백만 원이니까, 어, 지금 천칠백 달러가 월 배당으로 나와야겠죠. 그러니까 이걸 곱하기 한 열 배 정도, 만 칠천 불이 돼야지만 되는데, 그러면 투자 금액도, <laughs> 투자 금액도 이게 사만 달러가, 사십, 사십만 달러가 돼야 되네요. 아, 언제 갈지 잘 모르겠지만, 그래도 꾸준히 즐거운 마음으로 하겠습니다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어, 천, 노력하는 사람은 천재가 못 이긴다. 맞나요? <laughs> 예, 헛소리해서 죄송합니다. 예. <laughs> 되게 부시럭거리네. <laughs> 아, 씨, 미치겠네, 진짜. 뭘, 뭘, 저기 아들이 자꾸 뭘 버려요. 뭘 버리지? 어디서 막 종이를 가져와가지고 막 뭘 버려요. 쓰레기통에다가. 지금 책을 열심히 제가 찾아보고 있습니다. 예. 아이디어가 없을 때는 저희 책에서 찾으면 되죠. 타이슨 푸즈? 와, 이거 뭐야, 이거, 이거 소비재? 이거 뭐, 티파니 앤 코, 어, 보석, 이런 사태, 이제 이런 티파니 앤, 티파니 앤 코, 이런 보석, 이런 게 잘 나갈까요? 티파니, 티아이에프네. 티아이에프.
티파니. 책 찾아보다가 요, 요걸 좀 봤는데, 어, 배당금 일 점 팔이 나쁘지 않아요. 어, 그리고 요때 육 개월로 봐서 딱 떨어졌는데, 어, 회복하는 모습도 좋고요. 원래는 백삼십삼 달러였고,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피이알 이십팔 점 구일인데,
아빠 손
어? 뭐라고?
손.
어? 뭐라고 하는지 저도 모르겠는데. <laughs> 뭐라고 하는 거죠? <laughs> 예, 어쨌든 어, 매년 배당 성장률도 좋아요. 이거 삼십일 년 동안 계속 배당을 줬네요. 티파니. 어, 이거 좋습니다. 어, 이거 오늘 요주를 한번 사볼까요? 이십 년간 십육 퍼센트 very fast 성장률. 아, 그리고 어, 또 이게 준 유월 십구일 이전에 사면은, 아, 주, 준 칠월 십일에 배당을 주니까 또 사 분, 어, 너무 좋네요. 또 유월 십구일, 어, 또 이거 사면은 배당 받을 수 있고, 티파니가 지금 퍼가 사십인데 십구, 좀 높지 않은 감이 있네요. 근데 오 년 평균보다는 좀 낮고, 그러니까 좀 고점이란 얘기죠. 그리고 현재는 요긴데 어쨌든 좀 고점, 현재 고점. 지금 좀 비싸다. 이게 여기서도 지금 오십이 주 가격을 봐서는 좀 비싸다라고 나오네요. 근데 뭐 아이디어가 없으니까 우선은 요거 한 주 사겠습니다. 예. 티파니 앤코 티아이에프 티파 티아이에프 한 주 매수 티파니. 그냥, 그냥 뭐 즐거운 마음으로 예, 매수되었고요. 백이십칠 점 구팔 달러에 매수되었고요. 뭐 비싸도 배당금 뭐 이렇게 배당 성장도 좋고 하니까 그런 마음으로 샀습니다. 어차피 이제 뭐, 뭐 시세 차이 또 시세 차이, 시세 차익이지만 배당금이 좋죠. 뭘 저렇게 버리는 거야? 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뭐 버렸어? 어? 다 버렸어? <laughs> 아, 지금 열두 시간 넘어가는데 잠을 안 자고서 미치겠습니다. 진짜 아주 그냥. 아, 아. 예, 그래서 오늘은 티파니 한 주 매수한 걸로 만족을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